세수하고 나왔는데 이거 진짜 미친 팩 맞아요. 이 영상 뒤로 가야 될 영상을 제가 앞으로 당긴 거거든요. 팩 처음 시작하기 전에 오늘 미친 팩 하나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시작을 하거든요. 아마도 여러분들 이 팩을 해보시고 나면 왜 다짜고짜 미친 팩을 소개해 준다고 했지? 라는 느낌이 있을 겁니다. 천연 곡물팩을 정말 많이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지금도 소개를 해드리고 있고요. 그 많은 팩 중에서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팩은 들깨가루팩, 강황팩, 그 다음에 유황팩, 브로콜리팩, 그 다음에 코코아 가루, 그 다음에 각질 제거에 도움이 되는 커피가루팩, 그리고 레몬이 들어간 팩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비타민C를 먹는 것도 좋아하지만 새콤한 거를 얼굴에 바르는 것도 좋아하거든요. 오늘 소개해드린 팩은 90여 가지의 미네랄 성분이 들어있는 먹어서 좋은 아이를 얼굴에 발랐기 때문에 좋을 수밖에 없겠죠. 피부 미백은 물론 기미, 주근깨, 잡티, 여드름이나 알러지 피부에 도움이 되고요. 일단은 좋은 게 피부 탄력에 굉장히 효과가 있어요. 수분을 채워줍니다. 이 좋은 팩을 안 할 수가 없겠죠. 소개해드린 팩이 많은 종류의 몇십 가지의 팩이 있는데 그 중에서 좋아하는 팩 10가지 중에서 5가지를 뽑으라면 그 5가지 안에 또 들어갈 수 있을 만큼.
안녕하세요. 미팩TV
남규리입니다. 여러분들 잘 지내셨어요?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미친 팩 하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미친 팩? 과연 뭐가 미친 팩일까요? 함초가루를 이용한 팩입니다. 함초는 바다의 산삼이라 불릴 만큼 함초가 여러분들 뭔가는 알까요? 알고 계신가요? 소금을 먹고 자라는 식물 중에 하나입니다. 생으로 나물을 무쳐서 먹기도 하고요. 우리는 근데 보통 그렇게 먹기보다는 함초 하면은 아마도 숙변 제거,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가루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환으로도 나와가 있고요. 이 함초 가루를 저는 오늘 가루를 이용해서 팩을 할 건데 제가 서두에 미친 팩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왜 미친 팩이라고 했는지 아마도 해보고 나면 여러분들이 느낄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모든 천연팩이 그러하듯이 곡물팩이 그러하듯이 하고 나면은 순간 즉각적인 미백이 있고요. 피부가 보들보들 맨들맨들한 거는 여느 팩이나 마찬가지겠지만 함초팩은 달라요. 바다의 산삼이라 불리기도 한다고 했죠. 함초를 먹는 화장품이라고 얘기할 만큼 피부 미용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누누이 얘기하지만 먹어서 좋은 건 발라도 좋습니다. 함초 같은 경우에는 기미, 주근깨, 잡티, 여드름 개선에도 도움이 되고요. 여드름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알러지 피부에도 도움이 되고요. 일단 하고 나면은 피부가 뭐 미백, 탁월한 미백 효과는 물론이겠지만 이렇게 하고 나서 보들보들, 맨들맨들, 맨질맨질 이런 느낌은 아마 함초 외에는 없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곡물팩 중에서 천연팩 중에서 좋아하는 팩 5가지 안에 들어가는데 들깨가루팩 굉장히 좋아하고요. 강황팩 좋아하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많이 드시고 계시는 유황을 이용한 팩도 좋아하고요. 그 다음에 진주가루팩 개인적으로 좋아하고 브로콜리 팩 좋아합니다. 이 5가지 모든 팩 공통점은 미백, 기미 주근깨 잡티 완화에 도움이 되는 팩인데, 함초팩 같은 경우에는 기미 주근깨 잡티 미백에도 효과가 있겠지만 하고 났을 때 피부 유수분 밸런스를 맞춰주는 수분팩으로서도 효과가 있고요. 일단 탄력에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탄력에 도움이 되는 팩으로는 계란 흰자팩이 있죠. 함초는 계란 노른자와 같이 이용을 해도 계란 노른자에 들어있는 레시틴 성분이 영양을 채워주고 함초가 가지고 있는 90여 가지의 미네랄이 우리 피부를 좀 더 촉촉하고 부드럽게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데도 도움이 되거든요. 제가 이런 팩들은, 함초를 이용한 팩들은 여러 가지를 돌아가면서 할 건데, 함초는 바다의 산삼이라서 먹어도 좋지만 발라도 좋고요. 다이어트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비만증을 개선하는 데도 도움이 되거든요. 기미, 주근깨, 잡티, 피부 여드름 완화에도 도움이 되지만 우리 속에 있는 숙변을 제거해주고 노폐물을 배출시키는 데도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당연히 피부에 노폐물이 빠져나가고 숙변이 제거되고 몸속에 수분이 제대로 갖추어지면 피부는 자연스럽게 좋을 수밖에 없겠죠. 오늘 준비물은 함초가루 한 스푼, 함초가루는 그냥 물에 타서 한 스푼씩 먹어도 좋고요. 음식을 만들 때 뿌려서 드셔도 좋고요. 소금 대신 이용을 해도 좋습니다. 약간 짭조름하거든요. 그 다음에 우유 한 스푼, 흑설탕 에센스 한 스푼이 필요합니다. 우유 없으면 요거트 이용해 주시고 흑설탕 에센스 없으면 꿀 이용해 주셔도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팩을 해볼 건데, 팩 재료는 함초가루가 일단은 기본적으로 있어야 되겠죠. 함초가루, 우유, 흑설탕 에센스입니다. 양은 1대1대1로 들어가시면 되고요. 함초가루는 보이시나요? 이렇게 분말로 되어 있는데 함초가루 한 스푼, 티스푼이든 큰 스푼이든 여러분들 얼굴 크기에 따라서, 그리고 얼굴뿐만 아니라 다른 데 이용하는 거에 따라서 다르니까 딱히 정해져 있는 양은 없습니다. 대신 용량은 1대1대1로 해주시는 게 점성이 제일 사용하기에. 그 다음에 흑설탕 에센스, 저는 소분해서 이렇게 작은 병에 담아서 쓰거든요. 이 세 가지를 섞어 줄게요. 함초가루가 부드럽기는 하지만 약간은 머들거리는 게 있거든요. 여기서 농도 조절은 흑설탕 에센스로 해주셔도 되고 우유로 해주셔도 됩니다.
흑설탕에센스, 우유, 함초가루가 들어갔기 때문에 함초가루의 약간 짭짤한 맛과 흑설탕 에센스의 달달한 맛, 그 다음에 우유는 그냥 이 상태에서는 약간 무맛입니다. 먹을만 해요. 우유는 각질을 제거해주는 성분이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미백에도 효과가 있거든요. 이 세 가지를 이용해서 팩을 하고 나면 제가 서두에 미친 팩이라고 얘기를 했죠. 정말 왜 미친 팩이라는, 미친이라는 단어를 썼을까? 여러분들 느낌이 진짜 올 거예요. 시원해요. 쿨링 효과도 있고 우유가 시원해서 그런 느낌도 있지만 함초가루가 가져다주는 쿨링 효과가 있거든요. 얼굴에 그냥 이렇게 바르는 게 싫으신 분들은 시트지 이용해서 발라주셔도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시트지의 그 약간은 까칠한 그 가제 느낌? 휴지 느낌? 그 느낌을 싫어해서 시트지를 잘 사용을 안 하는데 조금 예민하신 분들은 시트지 사용해서 발라주셔도 됩니다. 함초에는 굉장히 많은 미네랄 성분이 들어있어요. 니아신, 나트륨, 칼슘, 칼륨, 비타민 B1, B2, B6, 비타민 C, 그 다음에 아연, 그 다음에 니아신, 비타민 C, 뭐 90여 가지의 미네랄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골고루 펴 발라주시고, 이렇게 바르면은 피부에 염증이 있으신 분들은 약간 따끔한 느낌이 있을 거예요. 이 함초에 들어있는 나트륨 성분이 소금을 먹고 자라는 식물이기 때문에 약간 짭조름하거든요. 근데 이게 이 따끔함이 피부가 붉게 되거나 그러지는 않거든요. 대신 사람들마다 피부의 상태는 다르기 때문에 팩을 하시기 전에 꼭 테스트를 한번 해보시고 손목 안쪽이나 예민한 피부에 한번 테스트를 해보시고 붉은 반점이 올라오거나 그런 게 없으면 하십시오. 이렇게 바를 때 살짝 따끔한 게 있는데 우리 모낭충이나 그 다음에 염증을 치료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되더라고요. 이렇게 바르고 10분에서 15분 정도 있으면 꾸덕꾸덕 마르거든요. 거의 다 마를 때까지 기다리십시오. 이렇게 남아있을 때 말고 10분에서 15분 정도 있으면은 꾸덕꾸덕하게 마릅니다. 그러면은 세수를 하는데 이게 두껍지 않기 때문에 머들머들하지만 세수를 미지근한 물에 세수를 하면 그대로 다 바로 지워지거든요. 그래도 나는 이 끈적함이 싫다 아니면 꾸덕꾸덕한 게 싫다 하시는 분들은 물티슈를 한번 닦아내고 해주시는데도 도움이 되고요. 근데 지금 오일 성분이나 기름 성분이 들어간 게 없기 때문에 그냥 이대로 세수를 하셔도 됩니다. 이대로 기다렸다가 15분 있다가 씻고 올게요. 보이나요? 보이나요? 제가 서두에 미친 팩이라고 얘기를 했죠. 하고 나면 왜 미친 팩일까? 아마도 정말로 아마도 느끼실 건데, 팩을 하기 전에 여러분들 아이론을 가지고 계시면 눈가에 눈 밑에 주름이 있는데 먼저 한번 바르고 시작을 해도 좋습니다. 함초의 함은 소금의 짠맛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먹으면 함초를 먹고 나면 약간 짭조름한 맛이 있는데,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함초 같은 경우에는 배추 절일 때 뭐 함초 분말을 이용해도 되고요. 양념장에다가 넣어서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함초가루 아마도 한 번은 사 보셨을 거고 집에 한 가지 정도는 가지고 있을 겁니다. 없으면은 함초가루 하나 사서 사용을 해 보십시오. 이거 음식에 넣어 먹어도 되고 평소에 물에 타서 먹어도 되고, 다이어트는 물론 숙변을 제거하는데 노폐물을 제거하는데 굉장히 효과가 있습니다. 팩하고 나면 씻을 때 이미 느껴요. 미친 팩, 미친 팩이네. 왜 미친 팩이라고 했을까? 그런 이런저런 생각들이 드는데, 일주일에 2번, 많으면 3번 정도만 해주십시오. 왜냐하면 조금은 조금은 이렇게 문질문질 했을 때 까칠한 성분이 있거든요. 함초 자체가 나쁜 거는 아니지만 피부에 혹시라도 예민한 피부는 스크래치를 줄 수도 있으니까 롤링을 하시지 말고 미지근한 물에 찹찹찹 씻으면 다 씻어져 나가거든요. 하고 나면 정말 너무 좋아요. 제가 팩을 할 때 항상 같이 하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얘기를 합니다. 여태까지 해본 팩 중에서 난 1위를 뽑으라면 함초팩을 뽑겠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왜? 라고 물었더니 세수하고 났을 때 느낌이 너무 좋대요. 뭐라고 딱히 본인이 팩을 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설명은 못하겠지만 여태까지 언니가 쓰는 팩을 다 거의 할 때 같이 해줬기 때문에 제가 팩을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기 전에 일단은 먼저 기본적으로 10번은 해보거든요. 그리고는 내 피부는 나밖에 모르는 거니까, 내 얼굴은 내 피부는 내가 너무 잘 알고 있으니까 뭐 딸이 있으면 애들한테도 해보고요, 남편한테도 해보고. 근데 딸이나 남편이나 이 집에 있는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얼굴을 대주기 때문에 확실한 뭔가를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목욕을 갈 때 같이 가지고 가서 같이 해보고는 느낌을 물어보는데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친구는 들깨가루 팩이 제일 좋다라고 항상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함초팩을 한 3번, 4번 같이 해봤을 겁니다. 그러고는 그 얘기를 했는데, 여러분들도 함초팩이 무조건 좋다, 들깨가루가 무조건 좋다는 없습니다. 여러분들 피부 상태에 따라서 나한테 맞는 팩이 있거든요. 제가 화장품을 소개해주고 또 다른 뭔가를 소개를 해드린다면 들어보고 좋은 건 따라하면 되고요. 난 저건 있어서 필요 없고 내 피부는 건성이 아니기 때문에 필요 없다 하시는 것들은 안 하시면 돼요. 저는 저한테 필요한 것뿐만이 아니라 살아오면서 50 몇 년의 인생을 살면서 아, 이거는 이럴 때 있었으면 좋겠다, 적재적소에 필요한 거였는데 몰라서 사용을 못 해봤구나, 가지고 있는데 몰라서 팩도 못 해봤네 하는 것들을 공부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달하는 유튜버입니다. 잘 사용을 하셔서 늘 제가 얘기를 하죠. 앉은 자리를 바꾸지 않으면 또 다른 풍경을 볼 수 없다라고. 집중하는 것만 커집니다. 내가 가고 있는 길이 항상 옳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아니면은 옆길을 볼 눈이 없기 때문에, 시간이 없기 때문에 보지 못했던 부분들을 저뿐만이 아니라 다른 유튜버가 전하는 귀로 듣고 눈으로 보고 내가 판단해서 필요한 부분이면 따라하고, 난 저건 아니네 하면 제껴두고 그냥 한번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또 다음에 다른 일이 일어났을 때 그때 들어봤는데 그게 좋다더라. 우리 귀로 들었던 건 언젠가는 한 번은 떠오르는 거거든요. 그 상황이 닥쳤을 때, 그 상황에 도달했을 때 그때 그런 게 있었다던데, 그렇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함초팩 같은 경우에는 뭐 지성, 복합성, 건성 피부 모든 피부에 해당하고요. 함초가 가져다주는 90여 가지의 미네랄 성분은 우리 인체에 굉장히 좋은 기능을 해주는 좋은 효과를 누릴 수 있는 식품 중에 하나입니다. 먹어도 좋은 건 발라도 좋거든요. 함초팩 꼭 한번 해보십시오.